내가 듣기로는 지금 민간에서는 지피 아닌 기와로 지방을, 지붕을 덮고 나무가 아닌 숯으로 밥을 짓는다고 하는데 과연 그러한가? 네, 저도 일찍이 그렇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전하께서 왕위에 오르신 이래로 해마다 풍년이 들어 백성들의 먹을 것이 넉넉하다고 하옵니다. 신라의 그 헌강왕과 그의 신하들이 나눈 대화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여기서 숯은 질 좋은 고급 연료를 말하죠. 나무를 태울 때 십분의 일만이 숯이 되는데 이 숯으로 밥을 짓는다는 것은 그 당시 얼마나 부유하고 풍요로웠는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신라가 불과 이런 대화를 나눈 지 채 십여 년이 안 돼서 결국 붕괴되고 맙니다. 후백제 견훤에 의해서 멸망하는 것이죠. 까닭이 무엇인가? 왜 이렇게 풍요로웠던 나라가 급락하게, 급변, 급격하게 몰락한 것인가? 사실 당시 경주는 인구가 칠십에서 팔십만의 도시였다고 합니다. 그럴 때 이곳으로 이제 전국의 부가 몰려들었고, 기록에 따르면 이 귀족들은 매일과 같이 이제 잔치를 열었다라는 겁니다. 서로 권력 다툼을 벌이던 귀족들이 이제 왕권이 안정되자 이 권력 다툼에서 재물로 그 눈을 돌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토지와 상업을 통해서 많은 부를 축적하고 경쟁하듯이 많은 부를 축적하고 또 화려하게 집을 지으면서 잔치로 삶을 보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이제 백성들을 가혹하게 착취한 것이죠. 더불어 왕실도 이에 뒤지지 않고 여러 궁궐을 짓는 등 백성들의 고혈을 짜냈습니다. 결국 한계에 부딪힌 지방민들은 이 폭발을 하였고 이제 더 이상 세금을 바치지 못하겠다고 하여 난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신라 천년의 역사가 막을 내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듯 과도한 부의 경쟁 그리고 추구는 신라를 무너뜨린 겁니다.
근데 이는 바벨론 역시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알듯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은 탁월한 지도력으로 세계를 제패합니다. 당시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이 앗수르를 무찌르고 세상의 주인이 되는 것이죠. 그랬을 때 이 바벨론의 영광은 실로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지금도 세계 칠 대 불가사의 가운데 하나로 일컬어지는 것이 있죠. 바로 바벨론의 공중정원입니다. 어떻게 중력의 법칙을 거슬러서 이 건물 위로 그렇게 대량의 물을 끌어올렸는지 이게 아직도 미스터리인 겁니다. 그런데 이 공중정원은 느부갓네살 왕이 이 향수병을 앓던 그의 아내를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총 칠 층의 높이의 정원으로서 이게 이 바벨론의 내부 성벽보다도 이십 미터가 더 높이 솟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성 밖에서 보는 사람들은 이 정원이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이런 찬란한 영광을 구현했던 것이 바벨론인데, 이 바벨론도요, 결국 느부갓네살이 죽은 지 불과 이십삼 년 만에 결국 사라지게 됩니다. 이 벨사살이 왕이 되었을 때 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세상의 부와 권력의 자랑은 허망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부와 재물의 마음을 두고 부러워하지만 사실 그럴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특별히 부자가 되는 일보다 그 부를 지켜가는 일이 어렵습니다. 까닭은 부에는 반드시 부패와 타락이 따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는 바벨론 역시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벨론의 멸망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현장에 벨사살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한때 보수주의 학자들은 이 벨사살로 인해서 곤란을 좀 겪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대 역사 기록에 이 벨사살의 이름이 잘 언급되지 않는 겁니다. 특별히 고대 역사가 헤로도투스에 의하면 이 바벨론의 마지막 왕으로 나보니두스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나보니두스가 바벨론의 마지막 왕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자유주의 학자들은 이 벨사살을 허구적 인물, 다시 말하면 가공의 인물이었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하지만 이 고고학적 발굴에 의해서 점점 이 벨사살의 역사성이 드러나게 되었는데요. 이제 점점 이 벨사살이 실존 인물이었음이 밝혀진 겁니다. 특별히 이런 자료를 종합해 보면 이 나보니두스는 이 바벨론의 왕으로서 바벨론의 주신이었던 마르둑보다 달의 신이었던 이 신을 섬기는 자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바벨론의 많은 이 마르둑 추종자들이 왕에 대해서 비난하고 반발한 겁니다. 결국 그는 수도를 아들에게 맡기고 이 바벨론에서 약 팔백 킬로미터 떨어진 이 테이마라는 곳에 기거하게 됩니다. 그럴 때 이 나보니두스로부터 위임받아서 이 바벨론을 섭정하게 된 왕이 누구인가? 바로 벨사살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바벨론의 마지막 왕을 나보니두스라고 하는 것도 맞고요. 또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벨사살이 바벨론의 마지막 왕으로서 메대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라는 것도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듯 벨사살은 어떤 인물이었는가? 그의 아버지를 대신해서 바벨론을 섭정했던 인물이죠. 그리고 바벨론의 수도가 이 메대와 페르시아에 의해서 함락됐을 때 바로 그곳에서 죽임을 당한 사람입니다. 그랬을 때 오늘 본문을 보면 벨사살은 그의 선조였던 느부갓네살과 같이 부와 능력을 자랑하던 사람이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큰 잔치를 베풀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일 절 말씀을 보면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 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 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성경을 보면 이 천이라는 숫자를 두 번이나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천은 성대함을 뜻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랬을 때 성경은 이 두 번의 방법을 통해서 더불어서 또 큰 잔치라는 말을 통해서 이 벨사살이 베풀었던 이 잔치가 얼마나 크고 대단하였는가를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는 것이죠. 그러나 그럴 때 이 당시 상황을 살펴보면 이때는 이렇게 사실 큰 잔치를 벌일 만한 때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메대와 페르시아의 군대가 바벨론 성을 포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메대와 페르시아의 연합군이 지금 바벨론을 점령하기 위해서 지금 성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벨사살은 귀족 천 명을 불러 모으고 큰 잔치를 벌였는데 까닭이 무엇인가? 그만큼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메대와 페르시아의 군대가 사실 두렵지가 않았던 것이죠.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느냐라는 말이 있죠. 마찬가지로 아무리 적이 많이 둘러싸였다고 했기로서니 하기로서니 잔치를 못 벌이겠느냐, 그런 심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들을 보호하고 있는 이 바벨론의 성벽은 무려 네 겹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철옹성이라고 불러도 좋을 만큼 아주 견고한 성벽을 자랑했던 것이죠. 더불어 이 도시의 중심에는 유프라테스 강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혀 식수 걱정을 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더불어 성내에는 수년치의 식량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내부적으로 잘 결속하기만 한다면 어떤 적이든지 능히 방어, 방어해낼 수 있는 겁니다. 바로 이런 자신감에서 지금 벨사살이 잔치를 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안팎으로 우리는 아무 문제 없다, 그런 사실을 이제 과시했던 것입니다. 그럴 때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일 절을 보면 술을 마시니라 라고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절을 보면 술을 마실 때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사 절을 보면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렇듯 성경은 세 번에 걸쳐 술의 문제에 관해서 말씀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성경에서 그 메시지를 취할 때는 반복하는 것을 주의해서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왜 반복하는가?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핵심 메시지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오늘 본문은 세 번에 걸쳐서 술의 문제를 반복하는데, 이렇게 술에 취한 왕이 결국 무엇을 했는가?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을 보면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여러분, 여기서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은 성전의 기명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그릇인 것이죠.
이 그릇은 하나님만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했습니다. 구약의 레위인의 역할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성전 기명을 관리하는 겁니다. 이 성전의 그릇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 외에는 사용되지 못하도록 목숨 걸고 지켜야 했는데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함락한 후 바로 이 성전 기명을 빼앗아 온 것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벨사살은 바로 이 성전 그릇을 가지고 술잔을 삼으려 했더라라는 거죠. 이 바로 하나님 두려운 줄 모르고 만용을 부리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오늘 우리가 실수하기 쉬운 때는 언제인가? 술에 취할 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이 술 취함에 대해서 엄히 경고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투기와 술 취함과 라고 말씀합니다. 음행과도 같은 것, 호색과도 같은 것, 투기와도 같은 것이 무엇인가? 술 취함이라는 거예요. 또한 고린도전서 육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면 도적이나 탐람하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후욕하는 자나 토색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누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가? 바로 그 가운데 술 취한 자가 있다라는 것이죠. 더불어서 고린도전서 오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람하거나 우상숭배하거나 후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토색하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음행하는 자처럼 오늘 우리가 사귀지 말아야 할 사람 가운데 누가 있는가? 바로 술 취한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한국교회는 그 전파 초기부터 금주를 신앙의 미덕으로 삼았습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술에 취해서 아내에게 행패를 부리고 밥상을 뒤집어 엎고 또 재산을 탕진하는 일이 없도록 이 금주를 신앙의 미덕으로 가르쳤던 것이죠. 근데 점점 이 신앙의 미덕이 요즘은 좀 희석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술 마시면 반드시 지옥 가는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술 마시면 구원받지 못하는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곳이지 금주했기 때문에 가는 곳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금주는 좋은 신앙의 미덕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경건한 삶을 살고자 할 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바로 이것이다라는 것이죠. 누구든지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덕을 드러내며 살고자 한다면 술을 절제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직분자의 자격, 자격으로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술을 절제하는 아름다운 전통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한국교회의 미덕, 이 믿음의 유산을 잘 지켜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술의 지배받는 자가 아니라 성령의 지배를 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성령께 지배받는 삶을 살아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도 술이 아닌 성령의 지배를 받으며 이 땅을 살 수 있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처럼 바벨론의 왕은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술에 취해서 결국 이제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게 되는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그때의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저들이 술에 취해서 흥청망청할 때 어디선가 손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모두가 볼 수 있는 곳, 왕궁 촛대 맞은편 이 석회벽에 글씨를 썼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는 초자연적 현상이죠. 역사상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난 적이 없습니다. 그럴 때 이 모습을 본 벨사살은 어떻게 하는가? 큰 공포에 빠지더라라는 겁니다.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벨사살은 왜 이런 감정을 느낀 것일까?
사실 이것이 길조일지 흉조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그런 일입니다. 사람의 손이 나타나서 벽에 글자를 썼다고 해서 그것을 가지고 흉하다라고만 할 수는 없는 일이었죠. 길흉화복의 문제는 글자의 내용을 보고 판단할 일이지 단지 손가락이 나타났다고 해서 이것을 흉하다라고 판단할 이유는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벨사살은요, 글의 내용을 풀기도 전에 이미 낯빛이 변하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번민하였다는 거예요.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했고 무릎이 서로 부딪힐 정도로 달달 떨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그 까닭이 무엇인가? 이는 그 역시도 본능적으로 알았던 것입니다. 지금 자신이 잘못하고 있는 것을 그 역시도 알고 있는 것이죠. 물론 명확히 이 사실을 인지하고 있는 것이 아닐지라도 사실 그 역시도 어렴풋이 지금 자기가 뭔가 죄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오늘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에 양심이라는 것을 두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죄를 깨닫도록 하신 거죠. 이는 선인이건 악인이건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마음에 양심을 두어 죄를 범할 때 경고토록 하신 것이죠. 하지만 이 양심의 경고등이 작동하지 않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어떤 사람인가? 그 마음의 경고를 억누르는 사람입니다. 이 양심의 소리에 귀를 막는 사람이죠. 지속적으로 그 양심을 억누르고 그 소리에 귀를 막으면 결국 양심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죠. 디모데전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을 보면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편지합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곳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라고 편지합니다. 착한 양심을 가져야 된다. 착한 양심을 가져라. 여러분, 이렇게 편지하고 있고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사도 베드로는 소아시아 교회를 향해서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 사도 역시도 선한 양심을 가져라, 그렇게 편지하는 것이죠. 또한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여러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분, 이처럼 성경은 오늘 우리로 하여금 양심의 꺼리낌이 없이 살도록 말씀하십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고 또 착한 양심을 가지고 살라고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양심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신 영혼의 나침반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양심은 선을 행하면 기뻐하지만 악을 행하면 가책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양심의 가책, 양심의 소리에 민감한 사람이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도 선한 양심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선한 마음의 사람으로, 착한 양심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십시오. 이처럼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손이 나타나서 이 벽에 글을 쓰는 일이 일어났는데, 그러자 벨사살은 어떻게 반응하는가? 왕이 크게 소리 지르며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모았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술객과 술사와 점쟁이들을 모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말하기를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라고 약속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라고 말한 까닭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 벨사살이 첫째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의 아버지 나보니두스가 나라의 첫 번째 통치자인 것이죠. 그랬을 때 지금 벨사살은 자신의 다음 자리를 약속하는 겁니다. 나 다음 지위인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 그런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어떤 누구도 그 글을 읽거나 해석해내지 못합니다. 팔 절을 보면 그때 왕의 지혜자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 못하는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인간의 지혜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더불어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한치 앞도 모르는 사람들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벨사살은 그렇게 약속합니다. 내가 나라의 셋째 통치자가 되도록 해주겠다. 하지만 이는 그가 지킬 수 없는 약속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서 오 장 삼십 절의 말씀처럼 바로 그날 밤, 바로 그날 밤 메대와 페르시아의 군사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벨사살은 자신이 곧 죽을 것인지도 모르고 나라의 셋째 통치자의 자리를 약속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잠시 후의 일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 소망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다니엘처럼 무슨 일이 생기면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많은 이들이 반대로 살아가죠. 오늘도 내가 의지해야 할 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하시며 살아가시는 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시편 이십 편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시인은 그렇게 노래합니다. 어떤 이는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 사람의 말이나 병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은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 여러분, 세상의 부와 권력은 허무한 겁니다. 사실 자랑할 것이 못 돼요. 금방 무너지는 겁니다. 여러분, 바벨론 제국의 영광을 보십시오. 불과 칠십 년을 못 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만용을 부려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술 취함으로 이 만용을 부려서는 안 되는 거죠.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으신 양심에 따라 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의 지혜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것이 우리들이죠. 당장 오늘 밤 죽을 것임에도 그것을 알지 못하고 부와 길을 약속하는 것이 사람이더라라는 거죠. 오늘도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호흡을 주장하시며 사람의 길을 작정하시는 분을 의지함으로 사십시오. 오늘도 이런 삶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